자, 이번에 해볼 거는요, 성격 유형별 게임 추천이래요. 나의 인생 게임은 무엇일까? 뭐 웹페이지 테스트하는 게 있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시작하기. 게임 플레이를 할 때 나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이 재밌다. 혼자서 조용히 게임에 몰두하는 것이 재밌다. 어... 뭐야, 시작부터 난이가 있는데 난 둘 다 좋은데? 잠깐만요. 친구들과 함께 게임하는 것이 재밌다. 혼자서 조용히 게임에 몰두하는 것이 재밌다. 야, 잠깐, 선택자, 저 근데 이거 기본적으로 선택장애가 깔려있거든요. 나 이런 거 선택 겁나 못하는데? 큰일 났다. <laughs> 어이, 난 같이 하는 것도 좋고 혼자서 하는 것도 좋은데 어떡하죠? 게임이면 좋은데 그냥? 어... 나 일 번부터 못 고르겠어 벌써. 근데 따지면 그래, 함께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 일찍 출근해야 되는데 게임이 너무 재밌다. 나는 아무리 재밌어도 내일의 나를 위해 아쉽지 않 자러 간다. 내일은 내가 일해 내가 알아서 할 거다. 오늘의 나는 즐기자. 어, 저는 아래. 저는 어, 한 네 시간만 자면 괜찮다 정도라서 그냥 이 번. 그냥 즐길 만큼 즐기다 진짜 진짜 끝자락까지 뭐, 뭐 하면 밤새고 가지. 그래. 우연히 재미있어 보이는 게임을 발견했다. 나는 리뷰를 꼼꼼히 살펴보면 게임에 대한 정보 찾아본다. 리뷰 신경 쓰지 않으면 재미있어 보이니 플레이해본다. 어... 꼼꼼히까진 아니고 한번 훑어보는 정도는 하는데. <laughs> 근데 리뷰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 아니야. 리뷰에서 다 똥똥똥똥 하고면은 신경 쓰는데? 그럼 꼼꼼히 살펴보진 않는데? 게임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아보진 않아요. 근데 리뷰를 보긴 봐. 왜냐면 돈 주고 사야 되니까. 아니, 돈 주고 사야 되는데 뭔 게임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이 일 번인데? 자, 현질 요소가 있을 때 게임, 현질 요소가 있는 게임을 할 때 나는 예산을 정하고 예산을 넘어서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사지 않는다. 예산을 정하지 않는다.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충동적으로 구매한다. 저는 예산을 생각보다 의외로 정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선 넘지 하면서 일 번. 친구가 내가 자주 하는 게임이 어떤지 묻는다. 나는 객관적으로 어떤 게임인지 게임의 장단점 등을 상세히 설명해준다. 주관적으로 게임에 대한 나의 느낌을 말해주고 같이 할 것을 권한다. 어...
전 일 번인 것 같아요. 그냥 할지 안 할지는 결국에는 자기 마음이니까. 일 번. 피씨방에 갈 때 나는 친구들이랑 함께 가서 다 같이 게임하는 것이 좋다. 혼자서 조용히 게임하는 것이 편하다. 저는 사실 개념이 혼자서 피씨방을 간다라는 개념이 없어요. 애초에. 피씨방은 다 같이 게임하러 가는, 가는 데지 혼자 할 거면 그냥 집에서 게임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님? 집 컴퓨터가 훨씬 좋은데. <laughs> 일 번. 게임을 플레이할 시간을 정할 때 나는 하루 일과를 끝내고 내가 계획한 시간에 게임을 플레이한다. 정해진 시간 없이 내가 게임하고 싶을 때 플레이한다. 어, 저는 근데 직업 특성상 후자네요? <laughs> 이 번. 팀은 게임을 하고 있는데 팀원이 트롤링한다. 나는 곧바로 트롤링을 멈추라고 하며 일침을 가한다. 한숨을 쉬며 참을 만큼 참다가 차단한다. 둘 다 아닌데? 그냥 난 두루뭉실하게 약, 약간 달래봐요. <laughs> 막 달래봐. 근데 차단은 안 하니까 일 번으로 해야겠다. 아, 애초에 내가 근데 팀 게임을 그렇게 많이 안 해. 너무 둘 중 하나여가지고 이거 애매하네. <laughs> 뭐 일 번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도. 게임 플레이할 캐릭터를 고를 때 나는 외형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가장 강력한 캐릭터를 고른다. 강력한 캐릭터가 아니어도 외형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고른다. 무조건 이 번이죠. 무조건이지. 여러분, 외형, 솔직히 게임에서 외형은 <laughs> 스펙이야. <laughs> 외형도 성능이야. 전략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때 나는 어떠한 플레이할지 전략을 세우면 계획적으로 플레이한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즉흥적으로 유연하게 플레이한다. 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어떤 한 플레이를 할지 전략을 세우면서 <laughs> 계획적으로 플레이한다는 안 돼? 뭐 따지면 이 번이겠죠 뭐. 즉흥적으로. 요즘 게임 관련 인터넷 방송과 유튜브가 핫하다. 나는 직접 게임 플레이하는 걸 즐기지만 굳이 방송을 챙겨보지 않는다. 게임 플레이하는 만큼 게임 방송이나 영상을 보는 걸 즐긴다. 저 의외로 <laughs> 게임 방송을 잘 안 보거든요. <laughs> 보기는 보는데.
<laughs> 방송을 한다는 없나? 사실 방송을 하고 게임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볼 시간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내가 게, 내가 방송하는 시간에 다른 사람들도 방송하고 그러니까 뭐. 게임 내 소통이 필요로 할 때 나는 챗, 음성 챗이 편하다. 타자로 하는 게 편하다. 저는 타자가 편한, 친구들이랑 할 때는 음성이 편한데 그냥 뭐 생판 남이랑 소통이 필요할 땐 타자. 그러니까 낯을 가려서 <laughs> 제가 생각보다 낯을 엄청 가리거든요. 타자로 채팅을 한 것이 편하다. 친구의 게임 점수가 많이 떨어졌다. 나는 플레이의 문제점 파악해주고 객관적인 조언을 해준다. 친구의 억울함을 들어주며 위로해준다. <laughs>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laughs> 빨리 훈수 둬야지. <laughs> 일 번. 놀린다. <laughs> 난이도가 높은 보스를 클리어하기 위해 나는 기존에 있는 공략들을 찾아보면 최대한 빠르게 클리어한다. 다양한 시도해보면 나만의 공략법을 찾아 클리어한다. 직접 공략하는 맛이 있죠. 공략을 보면서 하는 것도 재밌는데 어, 저는 그거를 제일 나중으로 미뤄요. 다양한 시도를 해본 다음에 안 되면 그 다음에 공략을 찾아보는 편이니까. <laughs> 레벨업에서 딜찍누. <laughs> 이 번. 랭크 게임을 하는 점수가 자꾸만 떨어진다. 나는 나의 플레이 분석하고 나서 다시 한다. 화가 난다. 이 게임은 망게임이 분명하다. 이길 때까지 주구장창 게임이 돌린다. <laughs> 화가 나고 이 게임은 망게임이 분명하면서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랭게임도 잘 안 하고, 아, 이거 너무 고르기가 힘들어. 너무 이, 그, 이, 그냥 둘 중 하나야, 너무. 이 번이지? 그래. 두 위에보다는 아래지. 플레이 분석하고 나서 다시 플레이한다는 좀 어느 정도 주구장창 돌리다가 하는 거고. 이 번. 오랜만에 여가 시간이 생겼다. 나는 친구들과 밖에서 놀거나 사귀 모임에 참석하는 거 좋다. 집에서 게임, 영화, 인터넷 등을 보면서 쉬는 것이 좋다. 이거 저, 원래는 이 번이거든요? 근데 저희 지금 코로나 반동이 와가지고 <laughs> 나가고 싶어. <laughs> 지금 약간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laughs> 원래는 이 번인데 난 좀 나가고 싶어 이제는. 그래도 뭐 이 번이니까 뭐 이 번. 게임을 플레이할 캐릭터 볼 때 나는 후반에 포텐이 떨어지면 초중반 강력한 캐릭터 스노우볼 굴린다. 어떤 게임을 얘기하는 거야? 이걸 뭐 롤 같은 거야? 초중반에 약하지만 포텐이 높은 후반에 강력한 캐릭터 완기한다. 저는 이 번인 것 같아요. 어떤 게임에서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번. 가입할 게임 길드 찾을 때 나는 랭커를 지향하는 클랜, 친목을 지향하는 클랜. 그 어느 곳을 가도 전 어울리지 못했어요. <laughs> 제가 낯을 가린다는 게 현실에서만 그런 게 아니야. 저 게임할 때도 맨날 제가 가끔 간간히 얘기하잖아요. 채팅하면 싸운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싸우려고 시비를 거는 게 아니라 나는 평범하게 그냥 채팅을 하거든요. 근데 어느샌가 사람들이 나, 나랑 싸우고 있어. 나 싫어하고. <laughs> 좀, 좀 화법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나마 괜찮은데. 아무튼 친목을 지향하는 클랜. 둘 중에 따지라면? 가입할 길드를 정하기 위해 규칙을 살펴보고 있다. 나는 규칙이 명확하고 엄격한 목표를 지향적인 길드가 좋다. 최소한 규칙을 자유분방한 분위기의 길드가 좋다. 어, 뭐 즐기려고 하는 건데 이 번이지 뭐. 게임을 같이 할 파트너 고를 때 나는 친하지 않더라도 게임을 잘하면 나를 캐리해줄 파트너와 같이 한다. 게임을 못하더라도 친한 파트너와 같이 한다. 게임 즐기는 거니까 <laughs> 이 번이죠. 물론 중요한 게임은 안, <laughs> 같이 안 하겠지만. 어? 끝인가? 뭔가 나오나? 근데 이거 롤을 안 하는... 엥? <laughs> 아니 나 내 인생 게임 저스트 댄스라고? 당신은 최고의 엔터테이너입니다. 추천 장르 파티, 댄스, 리듬, 슈팅? 어몽어스, 폴가이즈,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바디 파티. 아니 근데 추천하는 게임이 이상한데요? 대난투가 어째서? <laughs> 콜 오브 듀티는 왜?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최고의 엔터테이너는 사람들이 관심을 한 몸에 받는 걸 즐기며 미래를 생각하기보단 매 즐거움을 찾는 단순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관심 받는 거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따지면 관심 받고 싶지만 관심 받으면 부담스러워하는 사람. 계산된 행동이 아닌 순수한 호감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엥? 계산된 행동이 아닌 순수한 호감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싶지만 다가가지 못하는데? <laughs> 뭐야 이게. 이상해. 또 경쟁보단 모두가 어우러져 서로 응원하고 밝은, 즐기는 밝은 분위기 좋아합니다. 이건 맞아요. 제가 사실 경쟁 게임을 포켓몬이야 뭐 혼자 하는 거니까 그런데 팀 게임은 블서로 거의 처음 하는 느낌인데 <laughs> 이거 하면 진짜 싸우겠더라고. 이러한 성향을 가진 최고의 엔터테이너에게는 파티게임 저스트 댄스를 추천. 이건 근데 저스트 댄스는 춤춰야 되잖아. 곡을 선택한 후 자신이 선택한 댄스의 동작을 보며 따라하는 댄스 게임으로 파티게임 중 가장 인기가 많은 게임. 친구들과 함께 이거 파티게임 중 인기가 많은 게임인 이유가 이게 약간 그게 뭐, 오류가 있어요. 오류가.
게임을 팔 때는 보통 게이머들에게 팔잖아요? 근데 저스트 댄스는요, 게이머한테 파는 게 아니라 모든 킹반인들을 대상으로 파는 거야. 그래서 인기가 많은 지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인싸게임 뭐 그런 류여서 인기가 많은 것처럼 지표가 나와. 여러분들 모바일 게임이나 이런 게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대중성을 굉장히 신경 쓰면서 만들거든요. 대상이 많아야 돈을 많이 뜯어먹으니까. 어, 아무튼 친구들과 함께 모인 자리에서 분위기를 없이 격기와 매력을 마음껏 발산시켜. 나랑 안 맞는데요. 난 이런 거 못하거든. 온라인에서 즐길 수 있는 파티형 게임으로는 어몽어스, 폴가이즈 재밌지. 이건 재밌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선호하신다면 슈퍼 <laughs> 와, 가볍게 들어, 들어와서 개처맞고 나가는 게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인데? <laughs> 가벼워? <laughs> 마리오 파티, 마리오 파티 가볍다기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거는 재미있고 플레이에 부담은 없는데 다른 부담이 있어요. 이거 한 판에 육십 분, 구십 분, 뭐 예상 시간 구십 분입니다. 이렇게 뜨거든, 시작할 때. <laughs> 그것 때문에 조금 가벼우면서 무거워. 슈팅 게임 좋아하면 콜 오브 듀티. 이게 파티 게임인가요, 근데? 뭐 아무튼 참고사항, 주어진 환경 상황 상황이 바뀌는 매우 복합적. 사람은 매우 복합적 인격체다. 재미로만 즐겨달라. 다를 수도 있다. 어, 그렇다고 하네요. 아, 이런 게임들이래. 근데 어몽어스 재밌게 즐겼지, 폴가이즈 즐겼지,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잘 즐겼지, 즐겼지. 콜 오브 듀티는 제가 제대로 해본 적은 별로 없는데, 이 저땐이 약간 지표에 오류를 주는 약간, 어? 내가 이렇게 대단한 게임이다. 내가, 어? 게임의 지표를 지배할 수 있다 하는 게임이어서 그렇지 얼추 맞는 거 아닐까? 나 이런 이 게임들 다 좋아해. <laughs> 다른 유형들. 이건 뭐야? 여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걸 놀- 골라보면 돼? 치밀한 전략가. 아, 이거 그거예요? 그 테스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저 문명 좋아하고요. 스카이림 좋아하고요. 스타는 솔직히 스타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한 번 한 정도고. 파판 좋아하고 투더문 알만툴 게임 뭐 좋아하고 배그 잘 재밌게 했고 롤은 안 하고요. 포탈 재밌게 했고 젤다 재밌게 했고 링피트는 뭐 롤 안 하고. 왜 롤이 두 개 있냐 여긴? 시티즈 같은 게임도 좋아하고요. 마크 좋아하고 레포데는 좀비 나와서 조금 별로긴 했는데 친구들이랑 하면 재밌게 했어. 저땐이 내가 한 게 이거죠? 치밀한 전략가.
음. 스카이림. 논리적인 혁신가. <laughs> 메이플 스토리. 근데 뭐 제가 게임 취향이 넓어서 이것이 인생 게임이다 싶은 게임이 이 중에 있냐 하면은 젤다긴 하네. 이거 나왔으면 와 쩐다 했을 텐데. <laughs> 여기 포켓몬 있어. 오디세이도 있어. 나 이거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에스에프제이? <clears throat> 저 실제 M, M, 뭐시기 그거 뭐냐고요? 잠깐만요. 제가 뭐였더라? 엄청 이상한 거였어. 어? 저 저번에 엠비티아이 했을 때 이거 나왔었거든요? 엠비, 아이엔에프제이? 이거 나왔었거든? <laughs> 비슷한가? N, S랑 N이 다르네, 이거랑. 그건 이건 뭐야? 전혀 다른데? <laughs> 완전 다른데? 하나 빼고 다 다른데? 이거랑 비슷한 거 있나? 없는 거 같은데요? 자, 아무튼 뭐 그냥 뭐 재미로 본 거니까. <laughs> 최고의 엔터테이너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걸로.